준비되셨죠?
네. 어떻게?
안녕하세요, 딜러정입니다.
네. 벨로스터 오너 큐피디입니다. <laughs>
자, 오늘 시승할 모델은 캐딜락 엑스티 식스죠.
네. 제가 제원을 얘기해야 되나요? <laughs>
이 차는 국산차로 치면 지브이에이티 정도, 그거보다 조금 크긴 한데 어, 그 정도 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네.
이 위에 에스컬레이드가 있고요.
네.
이거보다 조금 작은 엑스티 파이브도 있죠. 네, 엑스티 포도 곧 나오고요.
음, 네.
디자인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밖에서 보면 이거 진짜 미국 그 경호원들 사는 차 같아.
약간 산타페 inspiration 느낌도 나고, 차가 되게 길쭉하잖아요.
네.
근데 밖에서 봤을 때 막 엄청 커 보인다, 무거워 보인다 이런 느낌보다는 좀 스포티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아니셨어요?
아니, 거대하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 그 스포츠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되게 큰 힘센 느낌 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완전 극호, 극호였는데 실내는 사실 소재는 굉장히 좋아요.
오. 네.
이 대시보드도 가죽이죠.
네. 네.
되게 질 좋은 가죽이고 천장도 스웨이드고 리얼 카본과 원목도 쓰였다고 하는데,
어, 어디인가?
아, 이 트림은 아닌 것 같고요.
아, 네.
이 차에 원목을 쓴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진짜로 지브이에이티보다 동등 이상의 급이니까 소재 면에서도 아쉬움은 없는데요.
네. 네.
근데 뭔가 그냥 느끼기에 막 이렇게 좋은 차 같다는 생각은 좀 디자인 때문인지
음. 약간 볼트 느낌도 나고. <laughs>
모니터가 작아서인지 몰라도 막 그렇게 엄청 고급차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아까 타시고 그러셨잖아요.
음.
이거 쉐보레 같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셨는데 저도 그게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여기까지 제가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몰고 왔죠.
네.
네, 몰고 왔는데 제가 타자마자 아까 그랬죠. <laughs> 이거 와인딩 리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뒤질 것 같다고. <laughs>
<laughs> 너무 출렁거려가지고, 너무 출렁거리고 좀 힘도 없는 것 같아서 와인딩 리뷰에 좀 어울리지 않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지!
네. 코너 끝을 봐주고!
글쎄요, 아까 잠깐 스포츠로 바꿔보니까 이게 가변 댐퍼죠.
어.
감쇄력이 좀 더 강해지는데 그때는 조금 또 탈만했어요.
네. 음.
평상시에는 굉장히 승차감 위주 세팅이죠. 투어 모드에서는 그냥 two wheel drive, 전륜만 돌립니다.
네. 어.
스포츠 모드에서는 all wheel drive로 바뀌더라고요.
어. 이거 숫자가 바뀌는데 브이 식스랑 브이 포랑?
네, 기통 휴지 시스템이 있어서 저부하가 걸릴 때 까마로 같은 데에서도 들어갔었죠.
어. 네. 네.
어, 사 기통으로만 두 개 실린더를 죽이고 사 기통으로만 가주는데, 사실 그 브이 포 모드가 들어오는 걸 보기가 좀 쉽진 않아요.
오. 네.
지금 또 들어왔네요. 이거 막 촬영하려고 하면 <laughs> 육 기통으로 막 바뀌고 찍기 되게 힘들었어요.
바뀌고. 아, 조지러 가나요?
뭐 혹자는 그러시죠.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로 누가 와인딩을 타냐 하시는데, 자, 서킷이 아니라 와인딩입니다, 여러분.
네. 네.
와인딩은 이 차도 얼마든지 산길을 타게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때 얼마나 몸놀림이 좋을지. 그리고 엑스티 식스를 고르실 정도면 차에 좀 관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 관심이 있는데 어쩔 수 없이 좀 대형 에스유브이를 타야 하는 그런 입장이실 것 같은데, 어, 그런 가설을 세우고 봤을 때 그럼 그분들이 달릴 땐 어떨 거냐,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죠.
음. 네. 어.
수치만 봤을 땐 그냥 뭐 한 이 점 오 터보 정도인데 달리면 좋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쓰리, 투, 원,
엔진 소리가 진짜 좋죠.
네. 오!
어, 저도 좀 무섭네요. <laughs> 이게 과연 잘 가질 것인지.
오, 이거 장난 아니야. 오! 오! 오!
어, 이게 안전벨트를 확 조여버리네요, 코너에서.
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풀 브레이킹 했습니다.
네. 오.
어, 제동 성능이 뒤에 짐이 있어서 사실 풀 브레이킹 하다 좀 풀었는데 성능이 좋아요.
네.
<laughs> 지금 점점 짐들이 <laughs> 앞으로 오고 있어.
우와.
어, 이게 안전벨트를 조이는 게 좀 되게 폭력적으로 조이지 않아요?
어, 이거 내 차 아닌데 무섭다, 이거. <laughs> 어, 눌러주고,
그렇지!
코너 끝을 봐주고, 우와!
구동 배분을 얘도 되게 엄청 열심히 하네요. 언더가 나니까 뭐 언더를 어떻게든 줄여보려고 조금 전에 코너링 중에 브레이크에서 발을 안 떼고 그냥 꾹 밟고 있어 봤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러면 원래 언더가 나야 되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언더가 나다가 다시 들어오다가 다시 언더가 나다가 하는 거 보니까 이 사륜구동 시스템이 엄청 열일하네요. 잘 가지 않아요, 생각보다? 잘 가요, 되게. 아닌가요?
네, 잘 가요, 지금. <laughs> 어, 막 날라다녀, 지금.
가자!
아! 우와! 어우.
과속 방지턱도 되게 잘 넘어요.
그러니까, 이 속도에. 아.
엔진 소리 진짜 좋죠?
아, 감사하네. 앞에 차가 있어. 끝!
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운전러가 그래서 좋아하는 거구나. 그렇게 무서운가요?
아, 아, 진짜 무서웠어요.
아, 그래요?
네.
되게 잘 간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아.
아, 타이어 소리 근데 많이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아직 좀 덜 뜨거워서 그런가요?
정숙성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아,
<laughs> 실제로는 많이 나는데 워낙 조용하다 보니까.
음, 그러게요. 아, 엔진 소리도 되게, 네,
엔진 소리 좋죠. 지금까지 달려본 바로는 <laughs> 전 사실 평소에 너무 출렁거려가지고 아예 못 갈 줄 알았거든요.
걱정 많이 했죠.
근데 생각보다 몸을 되게 잘 추스르면서 나름 날렵날렵하게 가주는데요?
네.
그렇지 않나요? 덩치와 무게를 생각하면 어, 생각보다 잘 간다.
되, 되랑이?
생각보다 괜찮은데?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어! 와,
이거 봐요. 에이더블유디가 사륜구동 시스템이 understeer를 줄여주네요.
네.
코너링 중간에.
음, 야, 살았다.
그거 이제 그만 잡으셔도 될 것 같은데.
아, 맞아요. 요즘 땀이 흥건, 에스유브이는 제가 이제 두 번째, 아, 세 번째인가? 아무튼 셀토스 이후로 좀 제일 가깝게 타는 건데, 그거보단 좀 덜 기우는 것 같아요.
아, 오히려?
네.
어, 셀토스가 그래도 더 낮은데 얘보다?
그래서, 아, 그래요? 어, 높은 거 치고는 그만큼 무섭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쵸? 어. 근데 아까 막
예, 몸은 좀 다르게 반응했지만, 어쨌든,
그쵸, 이게 그래도 가변 댐퍼가 약간 그 반복 동작에서 쓸데없는 움직임들을 많이 좀 없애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어쩔 수 없이 롤은 좀, 롤은 사실 스프링을 따라가거든요.
음,
그 스프링은 그대로기 때문에 롤은 그냥 존재하지만 롤이 생기고 understeer가 날 때, 차가 무거우니까 understeer가 나죠.
네.
understeer가 날 때 구동 배분을 막 바쁘게 하면서 언더를 줄이면서 약간 뉴트럴에 가깝게 들어가 주더라고요.
어,
코너링 중에 제가 일부러 언더 나든 말든 풀 악셀을 몇 번 해봤는데 그때 구동 배분으로 understeer를 줄여줬어요.
네. 음,
약간 최근에 탔던 비슷한 차 중에는 에이 세븐?
음,
에이 세븐도 약간 그랬거든요. 하지만 에이 세븐만큼 적극적이진 않아요. 에이 세븐처럼 막, 막 이렇게 고개를 돌려놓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understeer를 줄여주긴 합니다.
음.
저는 엔진 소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진짜 부드러운 것 같아요, 진짜.
엔진 소리가 아주 쌩쌩 제가 좋아하는 브이식스 사운드.
음,
뭔가 이번에도 좀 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런 큰 에스유브이도 잘 달릴 수 있고, 그래서 메이커들이 대형 에스유브이라고 해서 달리기 성능을 내려놓으면 안 된다.
갈 수 있다? 음, 아,
캐딜락만 봐도 달리기 성능을 고려해서 만든 티가 난다.
음,
약 삼백 미터 앞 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
국산차 일부 모델 보면요, 요새 국산 대형 에스유브이 많죠?
네.
아예 이런 데에서의 달리기를 그냥 야, 그건 빼, 거기서 잘하는 건 이 차의 영역이 아니야 라고 하고 무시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 이 캐딜락 엑스티 식스만 봐도 잘 달려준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덩치와 뭐 높이, 세그먼트를 감안했을 때 잘 달려주니까요.
네.
어, 다른 국산차들도 좀 이 영역을 많이 신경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정리 멘트 이렇게 아름다워. 어디 가세요?
잘라야 오늘 면접 잘 보고 있니? 삼 점 육 리터 엔진, 삼천육백사십구 씨씨, 삼 점 육오 리터 엔진인데요.
음. 네.
이 엔진이 이 차 저 차에 많이 들어가죠.
어.
뭐 소리도 좋고, 뭐 출력도, 출력 특성도 좋고, 고회전까지 쌩쌩 잘 돌아주고 그런 거 진짜 좋은데 연비가 안 좋아요.
네. 네. 아, 연비가.
연비가 진짜 안 나와요. 특히 엑스티 식스에 물렸을 때는 더더욱 안 나와서 그냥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육에서 칠 정도, 칠도 좀 보기 힘든 것 같아요.
네. 아, 평균적으로?
네.
도심이 칠 점 일, 고속도로 십 점 오.
네. 고속도로 십 점 오?
네.
십 점 오 만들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음.
여기까지 굉장히 살살 왔는데 아까 팔 정도 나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큐피디님이 시내에서 타실 때 오에서 육 정도?
아,
그러니까 기통 휴지 시스템도 있고 idle stop and go도 있는데 나름 노력을 했단 말이죠.
네. 네.
나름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연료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음. 음. 어, 발음 되게 섹시하신데. 효율? 그럼 얘는 변속기에 대한 좀 아쉬움은 없으세요? 예전에 어,
변속기 좋은 것 같아요. 네. 변속기 좋아요. 엔진과 변속기의 궁합이랄까?
네.
조합이 무난한 것 같습니다. 근데 오직 아쉬움은 사실 가속력도 괜찮지 않아요? 이 정도면?
저는 부족함을 못 느꼈어요.
네, 가속력도 나쁘지 않거든요.
괜찮더라고요.
자연흡기 엔진인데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은데 오직 하나 연비가, 실연비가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아, 연비.
근데 뭐, 아, 이 정도 타시는 분들이 뭐 기름 뒤에 싣고 다니지 않으실까요? <laughs> 말통에. 뭐 거의 답은 나왔는데 재미로, 네, 취미생활로
재미로. 쓰리, 투, 원, 고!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그래? 쓰리, 투, 원, 고! 으.
변속기 반응이 느리지 않아요.
어.
그리고 육천오백 알피엠까지 상당히 알뜰하게 써요.
네.
원래 이 정도 사이즈 에스유브이 몰면 옆에서 말씀하신 대로 약간 무섭기도 해야 되거든요.
맞아.
뭐 씨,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근데 운전에 약간 자신감이 붙는 차인 것 같아요.
어.
운전하기도 쉽고 어렵지 않고. 이 큰 차가 이렇게 압박하면서 앞차에 다가가면 엄청 무섭겠다. 그쵸?
평소 하듯이 쌍라이트 이렇게 하면서.
풀 브레이킹 하겠습니다!
<laughs> 오!
제동 성능도 진짜 좋죠.
오! 네. 네, 선생님 총평 부탁드릴게요.
어, 우선 기대보다 상당히 잘 달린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죠.
음, 음.
네.
전 아직도 잡고 있어요, 그때.
특히 큰 키와 높이가 천칠백오십 밀리미터거든요.
네, 네.
상당히 크잖아요. 큰 키와 그리고 길쭉한 길이 오천오십 밀리미터의 길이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너에서 생각보다 롤을 억제하면서 구동 배분도 열심히 해가면서 잘 돌아주더라.
음, 네.
어, 그리고 인상적이었던 건 엔진 사운드가 상당히 좋고, 그리고 변속기와 궁합이 좋다는 점, 마지막으로 제동 성능이 상당히 우수하다는 점.
음, 어,
네, 이렇게 큰 차는 사실 제동에 대한 부담이 있잖아요.
네,
무거우니까. 근데 그 부분이 좀 뭔가 잘 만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달리기도 좀 염두하고 만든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딱 하나 아쉬운 점은 진짜 일반 도로에서 승차감도 진짜 좋거든요.
네.
정말 다 좋은데, 엔진 힘도 좋고 다 좋은데 연비.
약 이백 미터 앞 급커브 진입 구간입니다.
아,
연비가 좀 생각보다 기대보다 안 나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큐피디님은 어떠셨어요?
아, 저는 예상은 했지만 또 이, 이런 대형차로 산길에서 이렇게 잘 달릴 줄은 몰랐거든요.
약 삼백 미터 앞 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다른 국산차들은 좀 어떨지 궁금하긴 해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대형차들은 이런 달리기 성능이 좀 많이 뭐 고민을 안 하잖아요. 염수를 안 해.
대형 에스유브이들은?
네네네. 다른 차들도 좀 이런 성능을 넣, 넣을 수 있을까? 아니면은 이 차만 이렇게 달릴 수 있을까? 뭐 이런 게 좀 궁금해지는 좀 시승기 같아요.
그럼 다음에는 한번 지브이에이티
진짜요? 누가, <laughs> 누가 하나요?
그 편집장님 계시잖아요.
아, 아,
지금 면접 잘 보고 있니?
네.
번외로 얘기하자면요, 조금, 조금 애매한 면이 없잖아 있긴 해요.
네. 어떤 거요?
브랜드 가치가 독일차보다 떨어지잖아요.
음, 그쵸.
근데 가격은 또 만만치 않단 말이죠.
음,
그 부분하고 약간 유례없는 대배기량. 삼 점 육 터보가 아니라 그냥 삼 점 육 자연흡기잖아요.
네.
네. 뭐 직접적인 라이벌은 아니지만 크기가 큰 포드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사 기통 이 점 삼 리터 엔진으로 잘 밀어붙여 주잖아요.
네.
심지어 지브이에이티도 이 점 오 터보가 있는데 그와 비슷한 출력을 내는 삼 점 육 리터 자연흡기 엔진, 우리나라에서는 좀 대배기량이 세제 면에서 불리하니까 연비도 그렇고요.
음,
그래서 좀 그게 애매, 애매한 것 같아요.
음,
뭐 제네시스보다 브랜드 가치가 높다, 그 점 인정할 수 있는데 그럼 독일차보다 높느냐 좋냐 브랜드가, 그 부분에선 좀
어, 의문.
네, 의문이 남아서. 그렇다고 가격이 좀 싼 것도 아니고.
많이 팔릴지는 모르겠어요. 차는 좋아요. 차는 좋은데 많이 팔릴지는 모르겠어요.
음,
차는 좋아요.
음,
차는 기대보다도 좋은 것 같아요.
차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워낙 좋아가지고. 근데 예전에 그 라브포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뭐 이 차를 사면 항상 새 차 같은 느낌 들지 않을까? 부자 느낌?
모델 체인지가 돼도 잘 모르긴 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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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쵸. 지브이에이티는 언제 나왔는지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다 알죠. 근데 아무튼 생긴 거나 세그먼트에 비해서는 진짜 잘 달립니다, 여러분. 타보세요.